박수홍은 화이트 수트를, 김다예는 웨딩드레스를 입었다. 비밀 결혼식이 열립니다. 박수홍 어머니가 금괴 10개와 새 별장을 선물했습니다. 새 며느리 김다예 충격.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1년이 지났지만 박수홍과 친형의 소송이 끝나지 않아 팬들은 박수홍의 결혼식이 연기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 이유는 박수홍이 최근 출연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소송이 끝난 뒤 아내에게 성대한 결혼식을 올리겠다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일부 유명 변호사들은 이번 소송이 올해 말쯤이면 금방 마무리될 것이라고 분석해 대중을 진정시켰습니다. 그리고 예상대로 21일 정식으로 첫 공판이 열렸고 모든 증거가 박수홍에게 유리하게 돌아갔습니다. 한편 박수홍의 결혼 소식도 거세게 퍼지고 있다. 특히 이날 오전 한 팬은 박수홍과 김다예가 웨딩드레스를 입고 신라호텔에 등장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박수홍은 화이트 수트를 입고 아내는 웨딩드레스를 입고 있어 매우 예쁘다. 이후 박수홍의 친인척에게 연락을 취했고 이는 단순한 오해였다는 사실을 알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알려진 박수홍 부부가 초청받아 참여한 신라호텔 광고 프로젝트다. 최대 30억 원이 투입되는 이 프로젝트는 박수홍 부부가 받은 출연료도 어마어마합니다. 한편 박수홍의 친족에 따르면 박수홍은 내년 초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며 박수홍의 어머니 역시 새아들과 며느리에게 결혼 선물을 전달했습니다. 박수홍의 어머니는 박수홍 부부에게 금괴 10개와 강남 청담동의 새 별장을 선물해 많은 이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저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채널을 구독하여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관한 최신 뉴스를 받아보세요. 다음 뉴스레터에서 뵙겠습니다.